짜자잔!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더블X 수상한 의뢰 더블X 고스트 컬렉션 십 번 마지막 피규어 세트가 나왔다고! 고스트 피규어 삼 종 메두사, 동상귀, 사토룡이 들어있고 고스트 소환구 피규어 보관함이 들어있어. 드디어 나왔구나. 상자 위쪽에는 무서운 버전의 귀신들이 그려져 있어. 이건 메두사. 으, 저 머리에 뱀들이 달려있는 것 좀 봐. 징그러워. 이건 동상귀. 온몸이 돌로 만들어져 있어. 얼굴은 너무 못생긴 아저씨 같아. 마지막은 사토룡. 우와, 도대체 이건 어떤 괴물이지? 진의 얼굴이 세 개 달린 것 같기도 하고 뱀 얼굴이 세 개 달린 것 같기도 하고 멋있으면서 좀 무섭다. 얼른 열어봐야지. 이번 피규어도 진짜 귀여운 것 같아. 메두사 피규어부터 볼까? 우와, 메두사 진짜 예쁘게 생겼네. 초록색 머리를 하고 있고 머리에 뱀을 달고 있는데, 오, 뱀 눈이 잘 안 보여. 뱀 눈 색깔을 다른 색깔로 하면 더 잘 보였을 텐데. 머리카락이 다 뱀으로 되어 있고 꼬리도 있네. 뒷모습은 이렇고 메두사는 어떤 소리를 낼까? 어, 이번에 소환구 색깔이 또 바뀌었어. 전에는 연두색, 노란색이었는데 이번엔 보라색이네. 소환구에 메두사를 넣고 고스트볼 더블X에 장착.
어떤 고스트가 나올까? 메두사! 난 아름다운 악마 메두사!
메두사가 예쁘긴 하지.
<laughs> 새 몸을 넣어주면 나도 슈퍼스타 아이돌이 될 거야.
슈퍼스타 아이돌이 되고 싶은가 봐. 이번엔 합체.
볼 더블 X 합체! 메두사! 나는 메두사! 내 눈을 봐라. 그리고 돌이 되어버려라.
메두사의 눈을 보면 돌이 되어버려.
<laughs> 매력적인 아이구나. 아이돌 하고 싶네.
아이돌 하고 싶은 친구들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그치만 메두사는 조심해야 돼. 돌이 되어버린다고. 이번엔 동상귀. 뭐야, 동상귀도 대머리네. 학교에 서 있는 동상이 열두 시만 되면 움직인다는 소문 들어봤지? 바로 이 동상귀라고. 동상이라서 색깔이 이렇고 뒷모습은 별거 없네. 얼굴은 동글동글 귀엽게 생겼다. 동상귀의 소리도 얼른 들어볼까?
동상귀!
나는 암흑 속의 포식자 동상귀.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움직이지 마.
엥? 갑자기 그대로 멈춰라 놀이? 이번엔 합체하고
동상귀!
나는 동상귀. 동상으로 만들어버리겠다.
동상귀는 친구들을 다 동상으로 만들어버리나 봐.
어둠 속에서 움직이는 날 볼 수 있을까?
아, 동상귀는 어둠 속에서만 움직여서 학교 친구들이 못 보던 거였어. 이번엔 제일 궁금한 사토룡이야. 사토룡은 일단 얼굴이 세 개 달려있고 중간에 있는 얼굴이 제일 크고 양쪽은 얼굴이 조금 작게 생겼어. 눈은 한 개씩 달고 있네. 이빨도 뾰족뾰족. 이건 도대체 뭘까? 뱀 같기도 하고 지네 같기도 하고 지렁이 같기도 해. 여기 아래쪽에 이건 모래나 흙 같은 데서 나오는 걸까? 뒷모습은 이렇고 얼굴은 세 개지만 꼬리는 하나네. 피규어만 봤을 땐 진짜 귀엽게 생겨서 보스 같진 않은데. 사토룡이 어떤 소리를 내는지 어떤 귀신인지 진짜 궁금하다. 얼른 소리를 들어봐야겠어.
사토룡!
나는 붉은 땅의 망령 사토룡.
붉은 땅의 망령이래.
머리가 세 개여서 세수하는데도 시간이 세 배.
뭐야, 머리가 세 개라서 세수하는데 시간이 세 배나 걸린다고? 합체하고
사토룡!
나는 사토룡.
지렁이 괴물군단 소환! 용암으로 녹여버리겠다!
우와, 사토룡은 지렁이였어. 용암으로 녹여버린대. 사토룡이 용암 기술을 쓰나 보네. 아, 그래서 웬디카브라를 소환해서 얼음 공격으로 막는 거구나.
나는 인간들의 고통에서 태어나 증오를 먹고 자랐다.
나는 인간들의 고통에서 태어나 증오를 먹고 자랐다고? 으, 진짜 무서워. 으앙, 소리를 들으니까 사토룡 내용이 더 궁금해져. 신비, 나 아이돌 오디션에 나가게 됐거든. 나 좀 예쁘게 만들어주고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게 하는 그런 옷을 해주면 안 될까? 뭐? 그런 건 못하는데? 역시 못할 줄 알았다니까. 신비한테 기대한 내가 바보지. 아, 아이돌이 되고 싶어? 어, 저건 메두사인데? 예쁜 아이구나. 내 눈을 한번 보렴. 예쁜 아이? 저보고 하는 말이에요? 으악, 안 돼. 메두사가 하리를 돌로 만들어버렸어. 메두사의 눈을 보면 돌로 변해버린다고. 메두사, 하리를 원래 모습으로 되돌려줘. 그럼 내가 내는 문제를 맞추면 원래대로 되돌려주지. 그 약속 꼭 지켜야 돼. 이 예쁜 메두사랑 관련이 없는 건 무엇일까요? 일 번 돌, 이 번은 뱀, 삼 번은 눈, 사 번은 붉은 발톱. 돌이랑 뱀이랑 눈은 다 메두사지. 머리에 뱀을 달고 눈을 바라보면 돌로 변하니까 메두사랑 관련 없는 건 사 번 붉은 발톱이라고. 어머, 정답을 맞춰버렸네. 그럼 약속대로 원래대로 돌려주지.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하리 원래대로 돌아왔어. 그럼 난 이만. 으악, 오디션 시간이 다 됐네. 그럼 신비 나 먼저 간다. 으흐, 안녕. 난 동상귀야. 으악, 넌 밤만 되면 움직이고 동상으로 만들어버린다는 그 동상귀? 너도 동상으로 만들어줄게. 안 돼, 제발 그러지 마. 그럼 내가 내는 문제를 맞추면 한번 봐주지. 동상귀의 약점은 무엇일까요? 일 번, 시끄러운 소리. 누가 나 불렀어? 아, 이 번 간질간질 간지럼 태우기. 간질간질 간질간질. 어때? 간지럽지? 간질간질. 콧구멍이도 간질간질. 삼 번은 밝은 빛. 어? 왜 갑자기 어두워졌지? 휴대폰에 손전등을 켜야겠어. 아, 이제 밝아졌다. 정답은 삼 번 밝은 빛이라고. 동상귀는 빛을 받으면 움직이지 못해. 내 약점을 어떻게 알았지? 얼른 도망가야겠군. 으흐흐, 나는 사토룡. 용암으로 널 녹여주겠다. 으악, 사토룡이다. 안 돼, 용암으로 녹아버리는 건 싫다고. 그렇다면 내가 내는 문제를 맞추도록 해. 그럼 한번 봐주겠어. 어? 갑자기 왜 뒤로 돌아보고 있어? 지금부터 문제를 내겠다. 그림 중에서 내 눈을 찾아보라고. 사토룡의 눈? 일 번은 쉽네. 눈 위에 하얀색 눈썹이 달린 거 보니까 할아버지 포자기의 눈이야. 이 번은 빨간색 눈동자가 있는 거 보니까 정목기 같은데? 삼 번은 노란색 눈동자, 사토룡의 눈이라고. 내 눈을 이렇게 쉽게 맞추다니. 하지만 이건 연습 문제였다고. 진짜 문제는 내 입을 맞추는 거지. 아, 그런 게 어딨어. 할 수 없군. 일 번은 뾰족뾰족 입에 분홍색. 이건 추파카브라의 입이야. 이 번은 뾰족뾰족 입에 파란색이네. 이건 분명 강시 같은데. 삼 번은 보라색 입. 보라색 하면 생각나는 건 블랙아이드지. 사 번은 보라색 입에 노란 이빨. 이게 바로 사토룡의 입 모양이라고. 아니, 이럴 수가. 내 눈과 내 입 모양을 정확히 맞췄군. 흥, 이번 한 번만 봐주겠다. 휴, 다행이다. 사토룡의 용암에 녹아내릴 뻔했다고.